광물이 부족합니다. 행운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에너지 up하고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적에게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임무를 마치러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에너지 up하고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연구 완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나 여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공허는 차가운
수정탑을 소환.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지 마세요.
임무를 마치러
시작!
광물이 없는데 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밥 좀 먹고 일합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 로봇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뭔 일 있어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괜찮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네. 갑니다. 안 좋은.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두렵지 않나? 좋다. 난 못하는 게 없지. 한번 누굴 처리해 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예, 좋아. 물론이지. 알았다.
건설로봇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대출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계속하세요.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에이, 깜짝이야. 에이. 후방 지원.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다음은 누구니?
오, 금방 도착합니다. 전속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준비 끝났습니다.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목표물은 정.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부속 건물 완료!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네. 아이씨고.
연구 끝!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 가스는 보급고가 막혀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갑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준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목적지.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갑니다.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끝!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예, 대장님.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비행 경로 설정.
연료 채웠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뭘 도와드릴까요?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예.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속력으로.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물론이지.
드디어 시작이군.
계속하세요.
이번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받았.
해방이 뭘 도와드릴까요?
자, 빨리 빨리.
아,
오늘 딱 걸렸어.
절 뭘로 보십니까? 알았다, 오바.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좋습니다. 하면 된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형님 나가신다.
자, 다들 들었지?
전원 전투 위치로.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전속력으로.
다음은 누구니?
목적지 설정.
부속 건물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계속하세요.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무슨 일이죠?
건설할 수 없습니다.
갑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간다고.
설마 여기 내린 건가요?
힘 좀 써볼까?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뭐라고요?
자, 빨리 빨리. 자, 이번엔 들었습니다.
더 움직여 볼까?
구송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다음은 누구니?
오늘 딱 걸렸어.
거긴 못 내립니다.
자, 빨리 빨리.
아래 뭐가 있나 본데요?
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구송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갑니다. 간다.
더 움직여 볼까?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라자.
출동 준비 완료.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부속 건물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형님 나가신다. 힘 좀 써볼까?
부속 건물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오늘 딱 걸렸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건설로봇 준비.
구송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예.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대기 중. 뭘 도와드릴까요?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사령관님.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출동
착륙할 수 없습니다. 설마
구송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속 건물.
다음은 누구니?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오늘 딱 걸렸어. 드디어 시작이군.
부속 건물 완료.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도착했어요.
자, 빨리 빨리.
구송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움직여 볼까요? 힘 좀 써볼까?
탑승 준비 됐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출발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부르셨나요? 물론이죠. 위치로 이동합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대기 중.
구송 준비 완료.
움직여 볼까요? 오늘 딱 걸렸어.
예, 알았다고요.
드디어 시작이군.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움직여 볼까요?
계속하세요.
드디어 시작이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힘 좀 써볼까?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예.
가스는 점검이 필수. 밥 좀 먹고 일합시다. 가스가 부속 건물 완료. 업그레이드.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다 쓸어버리겠어.
자나깨나 가스 조심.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나 설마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항로 진입 문제 없. 어디로 출동할까요?
명령을 내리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간헐천이 필요합니다.
가자. 계속하세요.
보급 간헐천이 바닥났다고요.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아, 예.
자, 다들.
주목!
광맥이 바닥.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안 될 게 뭐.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가스는 사령부 업 연구 완료.
조금만 기다리세요.
연구 끝.
어렵지 않죠.
연구 완료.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간다고요. 금방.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유령
자나깨나 가스 조심.
출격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잘 들립니다. 이동합니다.
탑승 말씀하세요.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채널 이상무. 상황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광물을 다 썼는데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전진. 요원 이동 중. 알겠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유령 작전 개시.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대로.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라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자. 대기 중.
주목! 아, 사령관님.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연구 끝!
그렇게 하지.
다음은 누구니?
잘 들립니다.
움직여 볼까요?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어떻게?
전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맡겨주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시작!